안녕하세요. 소소한 수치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우리 피부에 탄력 있는 저, 저의 피부를 또 만들어주고 싶어서 우리 피부에 진짜 탄력을 주고 그 다음에 생기 있는 얼굴로 또 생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그런 곡물팩을 오늘 여러분들하고 또 함께 해보려고 하고요. 오늘은 제가 또 탁자를 이렇게 쭉 앞으로 뺐습니다. 앞이 너무 안 보여서 답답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가로로 한번 찍어봅니다. 아이고, 우리 방이 조그만 방인데 아주 다 보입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집에서 또 전을 해서 먹었어요. 그 나물, 세발, 네, 세발 나물이라고 그거를 전을 해서 오늘 찹쌀이랑 해서 먹었는데 찹쌀로도 또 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제가 인터넷을 또 찾아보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또 곡물팩 오늘은 찹쌀을 가지고 팩을 해보려고 하고요. 곡물팩 같은 경우는 우리 피부에 미백을 주잖아요. 어떤 곡물이든지 간에 굉장히 피부에 탄력도 주고 그 다음에 윤기도 살려주면서 또 미백을 주고, 오늘은 또 미백도 주고 그 다음에 피부톤도 좀 개선할 수 있는, 탱탱한 피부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보습 효과도 있으면서 노화 방지도 되면서 또 각질 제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은 곡물팩을 해보려고 하고요. 오늘 필요한 거는 이렇게 찹쌀 가루, 그 다음에 꿀, 그 다음에 저는 오늘 쓸 거는 흰자예요. 이제 노른자가 아닌 흰자를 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 흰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세정 효과도 뛰어나지만 지성인 피부에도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피부에 또 봄철이라서 각질도 많이 생기고 하잖아요. 각질 제거에 또 흰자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필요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독된 볼이 필요하고요. 스푼, 그 다음에 붓 있으면 되겠습니다. 해볼게요. 근데 되게 곡물팩은 사실은 맹물로 하는 것도 되게 효과적이고 좋아요. 여러분들 맹물로도 저는 추천해요. 어느 곡물이든지 간에. 사실은 이런 거 꿀이나 달걀 이런 것도 물론 넣으면 더 좋지만 만약에 이런 게 번거롭고 힘드시다 하시는 분은 그냥 맹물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오늘 또 세정 효과도 주고 각질 제거에 좋은 그런 또 꿀이랑 흰자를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찹쌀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찹쌀 한 스푼. 이 볼은요, 스푼하고 볼은 열소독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꿀 한 스푼. 꿀은 여러분들 그 얼굴 면적에 따라서 이제 찹쌀을 한 스푼 하실 건지 두 스푼 하실 건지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저는 지금 이제 레시피 하시, 하기 편하게 꿀 한 스푼하고 찹쌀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달걀 흰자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흰자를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잘 보이나요? 이제 저어주시면 돼요. 약간 이제 찹쌀이 이게 달걀이 약간 말, 이게 미끌미끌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잘 안 녹아요. 근데 살살 이렇게 해주시면 잘 섞여집니다. 그리고 약간 곡물은 약간 이제 이런 액체랑 만났을 때 불어요. 그러니까 야, 이 물 조절이나 이런 거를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너무 묽게 되면 또 흐르는 고, 그 다음에 곡물 같은 경우는 처음에 바를 때는 좀 촉촉한데 바르고 나서는 좀 건조함이 다른 거에 비해서 이게 수분이 없는 거를 가지고 팩을 하기 때문에 건조함이 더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너무 묽게 하지 마시고 또 너무 되직하게 하시는 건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저어줍니다. 흰자가 이제 찐득찐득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나면 약간 이제 꾸덕꾸덕 하면서 약간 끈적끈적해요. 그래서 찹쌀이 잘 녹을 수 있게 이렇게 잘 저어주셔서 얼굴에 도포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형태가 되거든요. 약간 요런 식으로 밀가루 반죽해 놓은 것 마냥 형태가 요렇게 돼요. 이제 얼굴에 도포할 때 흐르지 않게 잘 섞은 다음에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섞였거든요.
제가 또 얼굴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찹쌀팩을 하려고 이제 네이버 검색을 해봤더니 이 찹쌀에 정말 비타민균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대요. 제가 보니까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그게 이게 우리 먹었을 때도 좋지만 피부에 발랐을 때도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팩을 하면 또 미백에 도움도 주고 피부톤도 개선하면서 탱탱한 또 윤기 있는 피부로 만들어주고 각질 제거도 또 한 번에 할 수 있으니까 곡물팩을 자주 하시는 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발라주겠습니다. 지금 이게 카메라가 그쪽에 멀어가지고 제가 보기, 보고 하기가 조금 안 좋아서 이, 여기서 이렇게 거울을 보고 바르게 했습니다. 어, 되게 시원해요. 이제 이마는 마지막에 이렇게 발라주고요. 여러분들, 찹쌀이라고 그러니까 왠지 우리 피부가 좀 찹쌀처럼 쫀득쫀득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제가 얼굴 면적이 제가 크지 않아가지고 제가 지금 찹쌀을 한 스푼만 했잖아요. 두 스푼 정도 하시면 더 되직하게 되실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얼굴이 작아서 한 스푼만 했는데 여러분들 얼굴 면적이 좀 있으신 분들은 두 스푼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도포를 해주고요. 제가 지금 여기 좀 남아서 목에다도 발라보겠습니다.
목에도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목주름을 위해서 다 발랐습니다. 이제 흰자로 했잖아요. 그랬는데 노른자가 남았잖아요. 이 노른자 같은 경우는 녹차 가루가 혹시 집에 있으시면 녹차 가루 한 스푼, 달걀 노른자 한 개 이렇게 해서 잘 개으셔서 두피에 발라주셔도 이 머릿결을 굉장히 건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제 녹차팩 목에다 하셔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노른자는 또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녹차가루가 있으시면 이렇게 해서 섞어서 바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찹쌀에는 진짜 미백에 좋은 그런 성분이 들어있고 프롤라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고 토코페놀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대요. 그 다음에 비타민 일, 이, 삼가 들어있고 육가 들어있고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가 피부에 팩을 해서 이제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우리 피부가 정말 탱탱해지고 그 다음에 생기도 있어지면서 백옥처럼 좀 하얀 피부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찹쌀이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봄철이라서 지금 밖에 나가면 낮에는 차, 되게 덥잖아요. 바람이 불고 이래서 자칫 잘못하면 피부가 굉장히 노폐물도 많이 쌓이고 그리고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져요. 그래서 요럴 때 이렇게 굉장히 이제 지금부터는 여름까지는 이제 시원한 걸 피부가 계속 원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제 야채팩 같은 거 많이 해주시면 좋고 오이팩이나 당근팩이나 이런 거 해주시면 좋고 브로콜리 미스트 같은 거 만들어서 쓰시면 좋고 시원하게 해서 쓰시는 게 되게 좋아요. 그리고 레몬팩 권장합니다. 레몬팩이 정말 봄철, 여름철, 가을철, 뭐 겨울철 할 거 없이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지성이신 분들도 잘 해서 쓰시면 유분 관리도 참 잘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우리가 또 하면 좋겠고, 그리고 이 곡물팩은 약간 수분이 없는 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에 이렇게 발랐을 때, 바를 때는 이게 물기가 있어서 묽지만 사실 피부에 발라서 피부 열하고 이렇게 만나면 굉장히 건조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팩을 하시고 나서 십 분 이상 넘어가게 되면 굉장히 건조해서 오히려 또 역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십 분을 넘기지 않으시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팩 한 번씩 하셔가지고 또 피부 이렇게 이쁘게 관리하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진짜 오늘 어느 구독자분 한 분 중에 한 분께서 저한테 미강유 크림을 좀 만들어서 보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이 있었어요. 흔쾌히 허락을 했는데요. 저는 참 기쁩니다. 제가 만든 크림을 또 써보고 싶다고 하시고, 그분도 또 만드실 수는 있는데 또 제가 만든 걸 한번 써보고 싶으시대요. 그래서 제가 또 흔쾌히, 흔쾌히 허락을 했고 다음 주에 제가 만들어서 드릴 건데 참 그분이 쓰시고 효과를 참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분크림만 만들어 드리지 않고 아이크림도 조금 만들어서 제가 또 주름에 조금 효과를 보실 수 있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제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무슨 댓글이 됐든 저한테 충고하실 거 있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저한테는 제가 성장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거 괜찮습니다. 댓글 남겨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꿀팁도 저한테 정보를 주시면 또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들어서 써보고 또 효과도 보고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또 요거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또 주절주절 주절주절 저보고 말이 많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혼자서 이 방에서 혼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해보십시오. 잘 안 됩니다. 잘 안 되고 헛소리 합니다. 저처럼 덜렁덜렁하니. 저는 참 덜렁덜렁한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감추고 막 내숭 떨고 막 이런 거 못합니다. 성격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참 제 영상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 요즘 너무 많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꿀은 노화방지 보습에 좋으니까 이제 이렇게 건조한 팩을 할 때는 이런 거를 이제 같이 이제 섞어서 하시면 그러면 여러분들 피부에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혹시라도 꿀이나 또 찹쌀가루가 조금 민감한 피부라서 조금 맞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그냥 이렇게 얼굴에 바, 바르지 마시고 얼굴에 시트지 있잖아요. 그거를 대고 바르시면 여러분들 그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팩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또 미백작용도 하고 피부톤 개선도 하고 탱탱하고 윤기 있는 피부로 만들어주고 보습 효과도 있으면서 노화방지도 되는 진짜 윤기가 짜르르르 흐르는 그런 피부를 또 여러분들이 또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곡물팩은 제가 앞으로 계속 다시마, 노, 다시마는 곡물은 아니지만 다시마, 녹두, 그 다음에 이제 녹차, 뭐 이런 곡물을 여러 가지를 제가 이제 앞으로 곡물팩을 한번 계속 꾸준하게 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정에 냉동실에 혹시 곡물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할 때 같이 그 곡물을 갖고 와서 팩을 하시면서 이렇게 같이 우리 피부가 좋아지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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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피부가 좋아지는 그런, 그런 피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무슨 곡물이든지 간에 혹시라도 냉동실에 곡물이 있으시면 맹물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곡물팩은 스킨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저처럼 맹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흰자를 넣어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분크림 있으시면 수분크림에다 하셔도 되고, 이제 레몬 스킨 같은 거 만들어 놓으신 거 있잖아요. 같이 개어서 그래서 발라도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곡물팩은 정말 좋습니다. 저도 자주는 안 하지만 앞으로는 요 영상 찍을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팩하고 나서 한 오 분? 이 정도 지났는데 여기 코 옆에랑 이마는 이제 살짝 꾸덕한 느낌이 지금 살짝 들어요. 일, 이 분 정도 있다가 제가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조금 더 있어야 돼요. 당김은 아직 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또 이렇게 천연팩을 해서 우리 피부에 정말 뽀얀 피부를 만들면 정말 여러분들 십 년은 젊어지는 피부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제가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곡물들이 여러분들 피부를 책임질 것입니다. 믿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뽀얗게 피부가 되실 거예요. 저 여기 지금 영, 여기요. 그 형광등이 제가 여기가 밝은 게 아니에요. 제가 엘이디로 아직 교체를 못 해가지고 여기가 좀 어두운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앞에는 그 은박지 그거 하나 있어요. 여기 앞에 지금 제가 이렇게 만드는 은박지. 저는 이제 조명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은박지를 여기다 놓고 찍고 있어요. 근데 제 피부가 어둡지 않고 화장 뭐라 그래야 되지? 화장 그 화장 독이라고 그래야 되나? 하여튼 독소, 화장품에 대한 독소가 조금씩 제가 피부에서 빠지는 거를 느끼고 있어요. 요즘 천연팩을 하면서. 아우, 저 정말 얼굴 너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저 만나게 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 제가 또 아주 커다란 이벤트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누가, 누가 그러는데 유튜브에서 이벤트를 하면 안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벤트라고 얘기는 못 하겠고, 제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삼만 구독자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해서 이제 저의 소장품, 몇 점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작품 몇 점 하고 해서 한 열 점 정도를 제가 이제 구독자 삼만 명이 되면 라이브 방송을 그걸 가지고 제가 조건 없이 우리 순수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뭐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말고 우리 정말 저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열 분 정도한테 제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장품 중에서 제가 자, 참 여러분들한테 가서 그게 가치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참 소중하게 썼던 저의 소장품을 이제 내놓으려고 합니다. 한 다섯 점, 여섯 점 정도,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작품 한 네 점 정도 해서 열 점, 잘하면은 열다섯 점 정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라이브 방송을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응원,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미리 예고 제가 이제 게시글을 올려놓을 겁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이제 좀 살짝 건조해지기 시작했는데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찹쌀을, 찹쌀을 조금 하실 때는 약간 보드라운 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 찹쌀 너무 두, 굵은 걸로 하시면 피부에 자극이 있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해표에서 나온 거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되게 보드라운 편이에요. 고운 편이에요. 그리고 가격도 사실은 이거 한 몇천 원 안 해요. 오천 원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저 지금 또 깜짝 놀랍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피부가 뽀얘졌습니다. 물론 그냥 일반 팩을 이렇게 하시고 나면 처음에는 뽀얘지는데 곡물팩의 장점은 하고 나서 이 뽀얀 게 며칠 가요. 한 삼 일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지금 목도, 목도 하얘졌어요. 지금 곡물팩 하고 나서 어머, 제 피부가 지금 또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곡물팩 하시고 나서 이렇게 티슈로 두 번 정도 닦아내신 다음에 그리고 세안을 하셔야 피부가 굉장히 맑고 깨끗하게 세안이 되셔요. 아무래도 곡물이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입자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조금 하시고 닦아내시면 이렇게 좋은 피부로 탄생한답니다, 여러분. 어머, 지금 제 피부 너무 좋아졌어요. 지금 <gasps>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gasps> 완전 하얗죠? 하얘요.
굉장히 보드랍고요. 그리고 하나도 건조하지 않고요. 탱탱해졌어요. 지금 땡땡해졌어요. 피부가 땡글땡글해졌어요. 여러분. 공주 피부가 됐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찹쌀가루팩 여러분들 하시고 조금이라도 또 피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또 이렇게 뽀얀 피부를 만들어서 갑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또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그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저를 성장시키는 커다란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Thank you. 감사합니다. 다음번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